오빠 야근한다? 너 야근이 뭔지 잘 모르지. <laughs> 그런 게 있어. 그 야근하다가 내가 콩나물송 연습했다? 우리 아이유가 부른 콩나물송. 콩나물송. 콩나물 맛있어. 콩나물 시원해. 길쭉길쭉해. 통통하고 아삭아삭 씹혀. 콩나물 맛있어. 콩나물 상쾌해. 깨끗한 콩나물 완전 좋아 좋아. 콩나물에 비벼 먹으면 산뜻하고 고소한 그 맛, 깔끔하고 건강한 그 맛, 시원해 시원해 개운해 개운해. 콩나물 맛있어. 콩나물 시원해. 길쭉길쭉 통통하고 아삭아삭 씹혀. 콩나물 맛있어. 콩나물 상쾌해. 깨끗한 콩나물 완전 좋아 좋아. 착한 콩나물 완전 너무 좋아. <laughs> 안녕.